모두 안녕. 오늘은 전세계의 세 가지 길거리 음식을 따라 만들 거예요. 첫 번째는 견과류가 들어간 이탈리아 누가예요. 이탈리아의 거리에서는 캐러멜을 구리대에 붓고 식혀서 커피색이 될 때까지 계속 저어줘요. 다음으로 풀어둔 달걀 흰자를 붓고 계속 저어주세요. 견과류를 추가하기만 하면 누가는 완성이에요. 따라 만들어 보자고요. 계란, 설탕, 꿀, 물, 견과류가 필요해요. 냄비에 설탕 600g을 붓고 물 200ml를 부어 넣으세요. 됐어요. 냄비를 스토브에 놓고 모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온도를 확인해야 해요. 110도에 도달하자마자 꿀이 필요해요. 냄비에 160g을 넣어주세요. 카라멜을 130도까지 계속 가열해야 해요. 그 후 완료예요. 이제 2분마다 저어주세요. 그러면 제대로 식을 거예요. 계란 2개를 노른자와 흰자로 분리해야 해요. 흰자만 사용할 거예요. 중간 속도로 블렌딩을 해주세요. 거품이 나오자마자 설탕을 넣고 블렌더로 속도를 최대로 해서 촘촘한 거품을 만들어주세요. 그 사이에 카라멜이 밝아졌네요. 꿀을 흰자로 옮기고 또 블렌딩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견과류를 추가하면 이런 점성이 있는 누가가 완성돼요. 주걱으로 잘 섞고 반죽을 랩이 씌워진 베이킹 몰드로 옮겨주세요. 손으로 표면을 고르게 해주세요. 다음 냉장고에 2시간 동안 넣어주세요. 끝! 누가를 꺼내줘요. 잘라봅시다. 매우 가볍고 틈이 많네요. 이 이탈리안 누가를 먹어볼게요.
굉장하네요. 초콜릿 없는 너트바와 똑같아요. 우즈베키스탄의 차세대 길거리 음식, 거대한 가마솥으로 진짜 우즈벡 플로브를 요리할 거예요. 그것은 매우 보들보들하고 아름답고 맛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안 그러면 누가 사 먹겠나요? 따라 만들어봐요. 촬영을 하던 중 동생이 찾아와서 이런 식칼을 선물했어요. 가장 흥미로운 것은 그와 그의 아버지가 직접 칼을 갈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건 그렇고 그들 또한 자신의 채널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이 영상을 본 후 설명의 링크를 따라가서 이 칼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자, 요리하면서 사용해볼까요? 고기로 우리는 어린 숫양의 다리를 사용할 거예요. 우선 뼈에서 고기를 발라내야 해요. 뼈를 최대한 깔끔하게 다듬어요. 동시에 가능한 한 최소한의 고기만을 잃을 수 있어요. 다 됐네요. 이제 고기를 중간 크기로 잘라주세요. 그건 그렇고 여기 림프절이 있네요. 냄새가 플롭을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잘라내야 해요. 고기를 쟁반에 넣고 두 번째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순수한 고기 2kg이 나왔네요. 이제 꼬리를 손질해봐요. 나중에 지방을 빨리 녹일 수 있도록 작은 조각으로 잘라요. 다 됐네요. 이제 당근을 비스듬히 썬 다음 길게 썰어주세요.
총 2kg의 당근을 썰어주세요. 그릇에 옮겨요. 다음은 양파예요. 껍질을 까서 반고리로 썰어주세요. 양파도 2kg이 필요해요. 양파도 냄비로. 이제 플롭을 위한 특별한 쌀이 필요해요. 쌀도 2kg를 그릇에 부어요. 그릇의 물이 다소 투명해질 때까지 여러 번 헹궈줘야 해요. 마지막으로 물을 버려줘요. 가마솥에서 요리할 거예요. 차가운 가마솥에 바로 양꼬리를 넣으세요. 장작을 패고 스토브 아래 땔감을 넣어요. 땔감 덕분에 불의 세기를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지요. 불을 붙여줘요.
불이 활활 타오르네요. 가마솥에서는 꼬리의 지방이 녹기 시작해요. 20분이 지나면 꼬리의 기름이 최대로 녹아나와요. 뼈들을 제거하고 해바라기 유를 부어줘요. 가마솥에 총 600ml의 지방이 있어야 해요. 고기를 뜨거운 가마솥에 넣고 황금빛 갈색이 될 때까지 몇 분 동안 볶아요. 이 단계에서는 최대의 열이 필요해요. 따라서 땔감을 더 넣어요. 됐네요. 빵 껍질 같아요. 다음으로 가마솥에 양파를 부어요. 3분간 볶아주세요. 당근을 투하하세요. 2분간 더 볶아주세요. 플롭의 가장 중요한 향신료인 커민을 절구에 넣고 갈아서 가마솥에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칠리 플레이크, 갈은 후추, 고수풀 많이, 매자나무도 넣어주세요. 플롭을 요리하기 바로 하루 전에 병아리 콩 0.5kg을 불렸어요. 안 불려주면 딱딱해요. 콩을 가마솥에 넣고 물을 부어주세요. 소금 쳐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금 가마솥에 있는 것은 지르박이에요. 대략적으로 말하면 육수죠. 밥 말아 먹으면 맛이 끝내줘요. 그리고 맛을 더 풍부하게 하려면 가마솥 뚜껑을 닫아주세요. 땔감을 더 넣고 지르박을 1시간 동안 더 끓여줘요. 약불이 되도록 스토브를 닫아주세요. 1시간이 지나고 지르박이 더 풍부해졌어요. 수분이 증발했네요. 물을 더 넣어주세요. 플롭에 마늘의 맛이 더 잘 배일 수 있도록 칼로 바깥 껍질에 칼집을 내주고 가마솥에 통마늘 5개를 넣어주세요. 다음은 밥이에요. 가마솥에 밥을 붓고 펴주세요. 우즈베키스탄의 밥맛같이 보들보들한 밥을 위해서는 물이 쌀을 1cm 덮게 해줘야 돼요. 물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또한 신선한 칠리 페퍼와 건포도를 넣어주세요. 됐네요. 가마솥 뚜껑을 덮고 5분 정도 기다려요. 뚜껑을 열고 주변에 있던 쌀을 가마솥 중앙으로 옮겨요. 열을 줄이기 위해 숯을 가장자리로 옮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쌀은 더 이상 삶아지지 않고 조금의 수분으로 쪄지기 때문에 보들보들해져요. 10분에서 15분을 더 끓여주고 마지막으로 플롭을 섞어준 다음 접시에 담아요. 끝! 우리는 우즈베키스탄에서 파는 플롭을 똑같이 만들었어요. 먹어봐요. 이건 제가 요리한 것 중 가장 맛있는 플롭이에요. 매우 보들보들하고 매우면서도 약간 달콤해요. 그리고 제대로 된 플롭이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양고기 냄새가 없다는 거죠. 플롭은 정말 굉장한 음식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볼 마지막 종류의 길거리 음식은 프랑스에서 왔어요. 프랑스에는 거의 모든 종류의 크루아상이 있는 빵집들이 많습니다. 퍼프 페이스트리를 만들고 크루아상이 구워지고 다양한 내용물이 채워져요. 따라 만들어봐요. 먼저 양피지를 알맞는 크기로 잘라요. 그 위에 버터 200g을 부어요. 양피지를 버터를 감싸도록 사방에서 구부려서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밀대로 밀어줘요. 냉장고에 넣어줘요. 반죽을 만들어봐요. 우유 150ml, 물 100ml, 설탕 55g, 작은 봉지의 효모 및 밀가루를 볼에 부어요. 정확히 0.5kg. 그리고 버터 150g, 볼을 반죽기에 놓고 반죽해주세요. 그것을 꺼내서 손으로 조금 반죽해주세요. 부드러운 반죽이어야 해요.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적정한 양의 랩을 잘라서 반죽을 놓고 포장해서 냉장고에 넣어요. 다음날 아침 반죽을 꺼내서 뜯어요. 밀대로 반죽을 굴려주세요. 버터의 2배 정도의 양의 크기여야 해요. 우리는 버터를 까서 반죽에 올려 덮어주세요. 양쪽에 밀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다시 굴려주세요. 지금까지 반죽은 2개의 층이에요. 반죽의 한쪽을 조금 작게 접고 반대편은 좀 더 크게 접어요. 그런 다음 다시 반으로 접은 후 반죽을 랩으로 감싸 안에 버터가 식도록 냉장고에 1시간 냅둬요. 냉장고에서 꺼내서 밀대로 굴려요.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한 다음에 랩으로 감싸서 냉장고에 1시간 동안 둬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굴려줘요. 10cm마다 반죽에 표시하고 피자 커터로 삼각형으로 갈라주세요. 넓은 면의 중간을 절개한 다음 끝을 측면으로 늘리고 반죽을 말아주세요. 베이킹 시트에 놓고 그 위를 랩으로 덮고 1시간 반 동안 놔둬요. 노른자를 그릇에 놓고 우유를 넣고 섞어요. 랩을 벗기고 미래의 크로아상에 발라주세요.
오븐의 아래 빈 베이킹 시트를 물로 채우고 크로아상을 넣어주세요. 190도를 설정하고 모드는 위아래 모드요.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려요. 끝! 프랑스 크로아상이 완성됐어요. 우리는 토핑으로 누텔라를 골랐어요. 누텔라를 짤주머니로 옮기고 크로아상 안을 채워줘요. 잘라볼게요. 보시다시피 속이 꽉 찼네요. 먹어볼게요. 바삭바삭한 크로아상이 탄생했어요. 이것을 상점에서 구입한 퍼프 페이스트리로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그리고 길거리 음식을 계속 보고 싶다면 20만 개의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멋진 칼을 주운 동생에게 다시 한번 감사해요. 옆 아이콘을 클릭해서 동영상을 시청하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모두 안녕!